북측에 있는 동명왕릉과 2006년 답사한 길림성 집안시 고구려 고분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안남도 평양시 역포구역 왕릉동 동명왕릉 입구이다. 동명왕 주몽은 하늘의 신인 해모수가 아버지이고 강물의 신인 하백의 딸을 어머니로 하여 알에서 태어났다고 전해지고 있다. 주몽은 남쪽에 있는 졸본에서 나라를 세워 고구려라 하고 비류국 송양왕의 항복을 받아 왕권을 강력하게 하였으며 고대 국가체제가 확립되었다. 고구려 시조 동명왕을 모신 사당 숭령전은 평양시에 있는데 조선시대에는 국가에서 제수를 지급하여 관찰사가 제사를 대행하도록 하였다. 세조 6년 1460년 세조가 세자를 거느리고 숭령전에서 친제하였고 영조 41년 1765년에 영조가 친제를 하였다. 동명왕릉은 명당을 찾아 안장하였는 것으로 보여진다. 오녀산성 모습이며 고구려의 첫 도읍지이며 당시 지명은 졸본성, 홀본성이라고도 하며 또는 오로산성, 우라산성이라고도 하였다. 광개토대왕 능의 표이다. 이곳은 광개토대왕의 능이며 능은 사각형으로 하여 돌로서 석축을 하였고 봉분 위에는 흙으로 하여 잔디를 입혔다. 능의 내부는 석실을 만들어 관을 안치하였는 모습이다.
당시에도 풍수지리에 의하여 능의 자리를 선택하였는 것으로 보여진다. 광개토대왕의 비각이다. 광개토대왕비의 모습이다. 비문 일부는 오랜 세월에 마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중국 길림성 집안시 소재에 있는 고구려 제20대 장수왕릉이며 외부는 훼손되지 아니하고 잘 보존되어 있다. 이곳은 장수왕의 신하의 묘이라고 하며 장수왕릉 옆에 있다. 오녀산성 아래에 길림성 집안시 소재 고구려 귀족들의 무덤이며 일부는 사각 적석총으로 되어 있다. 귀족들의 무덤 일부는 원형으로 되어 있으며 봉분을 흙으로 하였는데 오랜 세월에도 훼손되지 아니하고 잘 보존되어 있다. 이곳 묘표는 고구려 귀족묘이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봉분의 설명을 하여 세웠다. 이곳은 귀족의 고분인데 당시에도 길지를 택하여 안장하였는 것으로 보여진다. 귀족들의 고분인데 일부는 왕릉과 같이 봉분을 만들어져 있으며 조상의 유고를 소중히 여겨서 정성을 다하여 안장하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 귀족들의 무덤은 대다수가 한 지역에 안장되어 있으니 당시에도 왕릉과 귀족들의 무덤은 구분이 확실히 되어 있었다고 볼 수 있다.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에 명당에 매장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공동묘지에 안장하게 하였으나 일부 사람들은 빈관을 상여로 하여 공동묘지에 안장하고 부모님의 유해를 깊은 산에 아무도 모르는 곳에 안장하였는 예가 있었다.
중국 길림성 집안시 소재에 있는 고구려 고분을 답사하여 보니 당시에도 왕릉은 길지를 찾아 안장하여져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귀족들은 공동묘지와 같이 한 지역에 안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귀족들의 고분은 한 곳에 안장되어 있으니 명당에 매장할 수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은 같은 지역에 조상을 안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명당은 한 곳에 한 자리만 있다고 말씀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